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한입니다. 아, 그동안 우리 김호중 씨 이슈 때문에 어, 음악 분석을 많이 못 해드렸는데, 특히 김호중 씨 영상은 많이 어, 거론이 됐습니다. 그런데 어, 상대적으로 임영웅 씨가 노래 불렀던 것에 대한 분석 영상이 많지 않아서 어, 오늘은 특별히 어, 임영웅 씨가 불렀던 애가타, 여러분들 너무나 좋아하시는 곡인데, 예, 장윤정 씨의 곡을 임영웅 씨가 부른 예, 그 노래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이대로 나를 바라봐.
이대로 나를 바라봐. 예, 이대로 할 때 어, 항상 제가 임영웅 씨 노래를 들을 때마다 딱 떠오르는 것이, 아, 성악가한테 배웠나? 어, 이런 생각을 늘 하거든요. 왜냐면은 이대로 이대로 하면서 성대를 딱 붙이는 그 스킬이 있어요. 알고 보니까 예, 성악가에게 배웠더라고요. 예, 그 본인의 출신 대학에서 그 강사했던 분이 바로 어, 저랑 같이 오페라 했던 분이더라고요. 예, 그분이 굉장히 자연스러운 발성, 그리고 성대 잘 붙이고 아주 건강하게 어, 본인도 노래를 잘하지만 또 가르치는 것도 분명히 잘 가르쳤을 것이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영웅 씨가 엄청 착했었다고 어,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정말 음, 될성입은 떡잎부터 한다고. <laughs> 예, 어, 이미 학생 때부터 어, 그런 감성, 감성을 가지고 있고, 또 그 테크닉도 선생님한테 또 배우고 해서 아주 좋은 테크닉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도입 부분에서 이대 이 이런 느낌 있죠? 예, 이걸 그대로 어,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눈으로 나를 안아줘.
눈으로 나를 안아줘. 네, 눈으로 나를 하고 길게 끌지 않고 눈으로 나 살짝 끊고 마치 노래를 하는 듯한 예, 느낌을 주죠. 사실은 노래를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감정만 가져간 거죠. 이게 바로 임영웅 씨 노래의 특징입니다. 예, 그래서 에너지를 많이 쓰지 않으면서도 그 감성을 계속 유지시키는 예, 아주 어, 좋은 발성법 중에 하나인데, 예, 그 성대, 아, 음, 아까 얘기했던 그 성대 부분, 그 다음에 이렇게 음악을 어, 풀로 다 부르지 않아도 감정이 계속 진행되는 것, 예, 이런 것들이 바로 임영웅 씨 특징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만날 때마다 자꾸만
만날 때마다 자꾸만. 예, 요런 부분에서 약간 울듯이, 예, 이거를 이제 뭐 우리 성악하시는 분들은 뭐 crying 발성이다 뭐 이렇게도 얘기를 하는데, 어, 진짜 성악의 대가들은 그런 얘기 많이 하거든요. 아, 울듯이 해라. 왜냐면은 울듯이 하면은 어? 어? 하면서 이쪽에서 올라오는 긴장들이 순간적으로 딱 풀립니다. 예, 그러니까 임영웅 씨도 그 발성을 지금 쓰고 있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저렇게 힘을 안 주고도 고음을 잘 내지? 어, 하는 그 비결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Crying. 아시겠죠?
가슴이 먼저 하는 말
가슴이 먼저 하는, 여기도 끝까지 노래하지 않고 먼저 하는, 한번 감죠. 이걸 감는다고 표현을 하는데, 예, 그래서 완전히 풀로 다 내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감아서 낸다, 예, 이런 느낌. 그러면서 아까도 얘기했듯이 어, 다 풀로 부르지 않아도 감정이 유지가 된다는 거죠. 예, 트로트 가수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테크닉입니다.
사랑에 빠진 건가요?
사랑해, 사랑해. 또 한번 또 이제 성대 쪽에서 여러분도 한번 해보실래요? 사, 사랑, 이런 느낌이에요. 사랑해 이게 아니라 사랑에 빠진 건가요? 예, 그러면은 굉장히 간드러진다라는 느낌도 주면서 굉장히 저 사람이 감정적으로 호소를 하고 있구나라는 느낌도 주지만 실질적으로 성대도 딱 밀착을 하면서 아주 안정적인 소리가 나죠. 예, 호흡을 많이 쓰지 않아도 굉장히 멀리까지 보낼 수 있는 그런 발성법입니다.
이제는 아닌 척해도
이제는, 이제는 문삐꺽 하는 그런 소리 있죠. 이제는 계속 그 발성을 쓰고 있는 거예요. 이제는 아닌 척해도. 예, 그래서 이, 이걸로 시작하는 거죠. 이것을 하지 않고 그냥 이제는 하면은, 예, 아무 감정도 없이 느껴지고, 그리고 어, 성대도 잘 붙지 않으면서 굉장히 피곤해지는 상태가 되죠. 그런데 영웅 씨는 어, 일반 가수들이 보통 한 육십, 칠십 퍼센트의 에너지를 쓴다 치면은 에너지를 한 삼십 퍼센트만 사용하면서도 어, 한 백 퍼센트 이상의 어, 그런 효과를 거두는 그런 방법 중에 하나죠. 어, 다른 가수들도 어, 이 영상을 혹시 보시면 자꾸 시도해서 어, 더 발전하시면 좋겠네요.
척해도 아무런 소용이 없어.
아무런 소용이 없어. 맞죠? 아무런 아무런 마치 아픈 듯이 약간 앓는 소리같이 아무도 소용이 없어. 예, 너무 천기누설인가요? <laughs> 예, 임영웅 씨의 발성법의 거의 오십 퍼센트 이상이 바로 요 발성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한번 노래방 같은 데서 이 노래를 한번 시도해 보실 때 이대로 나 아무도, 예, 이런 식으로 한번 시도를 해보세요.
그냥 바라만 봐도 애가타.
네, 이제 후렴 부분이죠. 그냥 바라만 봐도 애가타. 네, 어떻게 애가 타요? 그냥 바라만 봐도 애가 타. 이렇게 하면은 예, 너무 예, 감정이 안 살죠. 보세요. 그냥 바라만 봐도 애가 타. 진짜 애가 타는 것 같죠? 예. 그러니까 결국엔 그 발성법이 이 노래의 감정과 딱 맞아 떨어진다. 예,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맘이 너무 아파서 애가타.
맘이 너무 아파서 애가 타. 예, 아까 제가 약간 울듯이 한다 그랬죠. 고음을 낼 때 애가 타 하면은 여기는 힘이 빠지면서 이쪽에서만 빙빙빙빙빙빙 울림이, 비강이 생깁니다.
사랑하는 마음 들켜버렸어요.
네, 보통 음대 이제 삼 학년, 사 학년쯤 되면은 그런 얘기를 선생님들이 많이 합니다. 성악과에서도 고음에서 너무 크게 내려고 하지 말아라. 고음에서. 예. 근데 실용음악도 마찬가지입니다. 고음에서 크게 지르는 건 누구나 다 하죠. 예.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으면서도 어, 더 좋은 방법을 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사랑하는 마음 들켜버렸어요 할 때 사랑하 요, 요거를 사랑하 이게 아니라 사랑하 오히려 내가 반 정도 줄여서 내겠다, 이런 느낌으로 가면은 여기가 편안해지면서 오히려 이쪽에서 작용이 느껴지거든요. 근데 이거는 사실 어, 굉장히 고급 테크닉이기 때문에 아무한테나 다 적용되는 것은 아니고, 우리 영웅 씨라든지 어, 또 굉장히 노래 잘하시는 분들은 거의 고음에서 전부 다 질러서 내는 게 아니라 굉장히 압축을 하고 어, 그리고 걸어서 낸다. 예, 이런 표현이 맞을 것 같습니다.
가까이 내게 와줘요.
그러면서 또 이제 갑자기 가까이 내게 와줘요 이걸 하는데 풀로 딱 질러놓고 그 다음에 다시 언제 그랬냐는 듯이 이거를 이제 어 클래식에서는 subito piano라고 그래요. 갑자기 작아진다. Subito, suddenly, 어, suddenly의 뜻이죠. Subito piano, 갑자기 작아진다. 가까이 내게 와줘요. 예, 요런 밀당을 어, 임영웅 씨가 너무너무 잘해 주셨죠. 예, 그래서 어, 이 곡은 완전히 임영웅 씨에게 너무 잘 맞는 곡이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애가 타도록,
이렇게 에, 예, 이 발음하고 에, 이렇게 애가 타도록. 네, 정말 이렇게 애가 타도록 노래하면은 어느 누가 안 빠질 수 있을까요? 예, 뭐 완벽한 발성, 완벽한 음악, 완벽한 해석. 예, 정말 임영웅 씨의 노래는 들으면 들을수록 계속 그런 것들이 느껴지죠. 계속 보겠습니다.
이렇게 애가 타도록 사랑하고 있는데.
예, 그리고 나서 계속 반복되죠. 똑같은 그 유형이 반복됩니다. 어, 이렇게 애가 타도록 사랑하고 있는데, 네, 이렇게 마무리가 지어지죠. 예, 어, 그러니까 장윤정 씨가 불렀을 때의 어떤 그 느낌하고는 또 다른 남성의 매력, 남성 보이스의 매력이 어, 임영웅 씨를 통해서 나타납니다. 어, 장윤정 씨의 그것을 들어보면은 굉장히 호흡을 많이 사용하죠. 가까이 내, 이런 식으로 호흡을 더 많이 쓰는데 임영웅 씨는 성대에 밀착하는 그 테크닉을 사용을 하고 있다. 네, 이렇게 비교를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우리 시대 정말 최고의 어, 영웅, 예, 바로 트로트 영웅 임영웅 씨의 애가타, 오늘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